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4년 6월 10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허경영의 영성시대가 세계를 이끈다. 59페이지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성경, 기독교 성경에서는 보혜사, 성령, 천년왕국의 도래 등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다. 사복음서 중 하나인 요한복음 16장 7절에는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하여 보혜사 영이 올 것을 예언하고 있다. 보혜사는 때로 성령으로도 지칭되고 있는데 누가복음 12장 31절에는 모든 죄와 해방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해방하는 자는 사하심을 영원히 얻지 못하고라 하여 보혜사, 성령, 즉 신인을 해방하는 자는 용서받지 못할 것임을 말하고 있다. 이 대목은 마태복음 12장 31절 32절에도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에서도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고 되어 있다. 성경 속 예언서인 요한계시록에는 천년 왕국이 도래할 것을 말하고 있다. 마태복음 25장은 신랑이 올 것을 대비하여 신부들이 기름을 준비하고 깨어 있으라고 경고하고 있다. 신랑은 신인이며 신부는 전 인류를 말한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절은 주의 날이 밤의 도둑같이 이르는 줄을 이라하여 신인은 요란하게 오는 것이 아님을 말하고 있다. 추배도. 추배도는 중국 당나라 때부터 전해 내려오는 중국의 예언서이다. 여기에 있는 60가지 예언 중 아직 실현되지 않은 예언 5개가 말세와 나에 대한 것이다.
적대 관계에 놓인 곳에서 하늘 아이가 나타나 서로 대적하는 세력들을 잠재우고 전쟁을 그치게 하여 국경이 없는 평화로운 천하일가를 이룬다고 되어 있다. 하늘 아이는 신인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다. 57번째 예언. 물극필반, 이독, 제독, 삼척동자, 사이섭복. 사물이 극을 이루면 반드시 되돌아온다. 독으로서 독을 없앤다. 삼척동자, 아주 작은 나라를 뜻함. 삼척동자에게 네 나라가 두려워 복종한다. 감리상극견천에 천사사인 미살기. 물과 불이 서로 극을 이루다가 하늘 아이를 본다. 하늘이 이 사람으로 하여금 살기를 멈추게 한다. 살기, 죽이는 기계. 불신기재산 5월, 중양종차 집병사. 믿을 수 없을 만큼 귀한 이 재주꾼은 5월 적대 관계에 놓인 곳 5월에서 나타나는데 두 양, 동양과 서양이 이 사람으로 인해 군대를 거두어 들인다. 59번째 예언. 무성무부 무의무아 천하일가 치진대화. 국경도 없고 정부도 없으며 너도 없고 나도 없이 천하가 일가가 되어 대화합을 이룬다. 1인위 대세계복, 수집첨통 발거죽, 홍황흑백 불분명, 동남서북 진화목. 한 사람이 전 세계 행복을 위하여 첨통, 점치는 통, 첨통에서 대를 뽑으니 정성을 다해 최선의 결정을 내리니 홍황흑백 인종의 구별이 없고 동서남북 천하가 다 화목하게 된다. 이 외에도 신인이 오고 세계가 통일되어 태평성세가 온다는 예언은 아주 많다. 본자 인터뷰 내용입니다. 어느 도단 해인시대가 뭐죠? 신인님, 어느 도단 해인시대에 신인님이 나타나신다는 게 뭐예요?
언어도단이란 말과 종교와 진리가 끊어진 시대인데 21세기인 지금이야. 이때 허경영이 나타난다는 예언이야. 해인시대는 무슨 뜻이에요? 해인시대란 글자가 바다만큼 많다는 뜻으로 인터넷 시대에 젊은이들의 인기 대통령인 허경영이 나타나 세계 통일을 이루어낸다는 뜻이야. 저는 합천의 해인사라는 절이 있어서 불교 용어인 줄 잘못 알았어요. 아니야. 그곳의 팔만대장경도 그 당시로는 글자의 바다라고 할 수 있었지만 그것은 인터넷을 말하는 거야. 허경영이라는 이름은 어디에 나와 있어요? 언어도단, 해인시대, 천어권래, 신언서판, 공전멸병으로 되어 있는데 이 속에 나를 의미하는 내용이 들어있지. 해인시대에 허씨가 나타나 세계 통일을 한다는 예언서 내용. 언어도단, 말, 종교, 진리도 안 통하는 해인시대, 인터넷 시대에 신언서판, 호감 가는 얼굴과 말과 글과 판단력을 천어권래, 완벽하게 갖춘 허씨가 하늘의 권력으로 오는 거야. 공전멸병, 돈전에서 병사를 멸하고 김씨를 비우면 김해 허씨가 되지. 세계통일, 세계통일을 이루게 된다. 본자 인터뷰 내용입니다. 인류를 구할 동방의 등불이 누구예요? 신이님, 인류를 구할 동방의 등불이 왜 한국에서 허씨성으로 오나요? 우리나라의 예언서들에서도 한반도에 나타나는 인류와 지구를 구하려 오는 동방의 등불인 하늘에서 인간의 육신을 입고 오는 자는 성씨가 허씨이고 그 획수는 11획이어야 하고 성씨와 이름 세 글자는 33획이라고 되어 있어. 그럼 신이님의 성은 11획이고 성과 이름의 합계가 33획이라는데 그게 하늘과 메시아와 무슨 연관이 있나요?
먼저 허씨의 한문 뜻은 십자가 위에 있는 사람이란 뜻이고 그 사람의 말씀을 더하면 십자가 위에 있는 사람의 말씀, 하늘의 말씀이란 뜻이야. 그래서 고조선부터 지금까지 윤허나 허가를 받아온 거야. 종교 지도자로서 메시아가 올 수 없는 거야. 다른 종교들이 대적하기 때문이야. 메시아는 도둑처럼 오는 거야. 동방의 등불이 허씨로 온다면 미국이나 중국에 오지 않고 왜 한국 같은 작은 나라에 왔나요? 한국이 말의 모양이고 한민족이 천손민족의 혈통이기 때문이고 또한 이곳이 세계 3차 대전과 핵전쟁이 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이야. 그럼 성씨와 이름의 획수가 33획이 되어야 메시아인가요? 허씨이면서도 33획이 되어야 하고 또 그 뜻이 메시아라야 하고 또 33가지의 증표가 있어야 하는데 나는 모두 갖추고 있으며 또 어떤 종교의 지도자도 아니어야 하고 어떤 벼슬도 없고 편견이 없어야 하는데 그게 나야. 처음 나를 보고는 세상 어른들은 미쳤다고 할 것이고 청소년들은 좋아서 열광할 것이야. 신이님의 IQ를 어떻게 측정한 것인가요? 박정희 대통령께서 직접 극비리에 심리대학 교수를 불러서 특수두뇌 측정 방법으로 측정한 거야. 특수두뇌 측정은 일반 지능 테스트와 다른가요? 그럼 당시에 한국은 IQ 150 이상이 거의 없다 보니 그 이상은 측정해 본 적이 없다는 거야. 유럽과 미국에는 IQ 200에서 230까지도 있고 측정 방법도 있다는 것이어서 IQ 150 이상은 측정이 불가능하다는 것은 무슨 이유인가요? 그러니까 그 당시 우리나라 기술로 IQ 150 이상 측정은 시도를 안 해봤다는 것이지. 그러나 측정 불가능한 것은 아니었지.
IQ 150 이상이면 대부분 측정 불가라고 표현되는데 그렇지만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은 있었지. 아인슈타인도 공식적으로 IQ 230인데 미국에서 측정한 거야. 측정 난이도에 따라 달라지는데 60문제를 60분 만에 100% 다 맞힐 경우 60문항수 나누기 60 소요시간 곱하기 100분율 빼기 나이는 실제 IQ가 되는 거야. 나는 13분 20초에 60문제를 풀었지. 60 나누기 13분 20초는 4.54, 4.54 곱하기 100은 454, 454 빼기 24살, 당시 내 나이는 IQ 430이지. IQ 430은 인간으로서는 나올 수 없으므로 하늘에서 왔다는 증거 중에 하나야. 제5장 내가 지구에 온 목적. 내가 백궁에서 지구에 온 이유는 한마디로 세계 통일을 이루어 지구 환경을 회복하고 기아를 해결하며 핵전쟁 위협을 없애 지구와 인류의 멸망을 막기 위해서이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인류를 제도하고 인류가 공존 공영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마련하여 지상에 낙원을 이루어주기 위한 목적도 있다. 지구촌의 위기. 현 지구촌은 인류의 무지와 탐욕, 이기주의 등으로 지구 환경이 파괴되고 기아와 난민, 핵전쟁의 위협 등 인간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난제들에 직면해 있다. 환경 파괴, 농약 살포, 화학비료, 화학세제 사용으로 토양과 물이 오염되어 땅이 죽어가고 바다에 백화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 산림난벌과 매연 배출, 대량 동물 사육에 따른 방귀 등의 배설물 배출은 온실가스로 지구온난화가 가속화되고 있고 프레온가스 사용으로 오존층이 파괴되고 있으며 식육용 동물 사육으로 목초를 없애고 지구를 사막화시키고 있다. 이대로 가다가는 지구 환경이 돌이킬 수 없이 파괴되어 지구 종말이 올 수도 있다. 기아.
지구상에 기아로 수많은 사람이 죽어간다. 그런데도 우리나라에서는 매년 술 소비에 8조 원, 담배 소비에 16조 원을 쓰고 있다. 각국은 풍년이 들면 정치적 이유와 자국 농민 보호를 위해 농작물을 바다에 버리거나 땅에 묻어버린다. 난민. 전쟁이나 분쟁으로 지구상에는 수많은 난민이 발생하고 있다. 이들 난민은 받아주는 데가 거의 없어 바다에서 떠돌다 죽는다. 전쟁. 제3차 전쟁은 핵전쟁으로 인류 멸망을 초래할 수 있다. 세계전쟁이 발발하면 만조일손, 천조일손이 될 정도로 인류가 엄청난 타격을 받을 수 있다. 언어 도단, 물질 만능 시대. 또한 인류 사회는 극도의 이기주의와 물질 만능주의로 도덕과 인류애가 실종되고 물신숭배 시대가 되었다. 지금은 돈이 곧 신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돈이 종교를 대신하고 있다. 서양에서도 동양에서도 모두 종교가 저물고 있다. 재산을 서로 많이 갖기 위해 싸우다 형제간의 원수가 되고 아버지의 재산을 뺏기 위해 칼부림이 일어나는 시대다. 언어 도단이다. 말과 글과 도가 모두 끊어진 시대, 윤리, 도덕이 실종된 시대이다. 부익부, 빈익빈 심화. 기술혁명과 자본주의로 인해 산업화가 이루어져 경제 발달이 이루어졌으나 자본주의가 발달할수록 부가 한쪽으로 쏠리는 현상이 심해지고 있다. 우리나라의 경우 66% 이상의 부를 전 국민의 10%가 차지하고 중산층은 몰락하고 국민의 대다수는 삶이 어려워지고 있다. 이러한 상황이 벌어지는 것은 부익부 빈익빈을 초래할 수 있는 자본주의 체제의 기본적 속성에 자본가들과 결탁한 정치인들이 부패하여 자본가들, 부유층에 유리하도록 법과 제도를 만들기 때문이다. 섭리 차원에서 인류는 공존공영, 즉 서로 돕고 나누며 살아가도록 되어 있는데 부익부 빈익빈은 이를 정면으로 어기는 것이다.
이러한 이면에는 정치인들의 부정부패가 있고 세계적으로도 소수의 부유층이 정치인들을 좌우지하는데 그 원인이 있다. 자본주의의 부익부 빈익빈 현상은 역사적으로 공산주의가 생겨난 원인이기도 하다. 그러나 공산주의는 철저히 유물론에 입각하여 유신론을 배제하고 계급투쟁에 몰두하여 자본가 계급을 타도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희생자를 낳았다. 아울러 경제면에서 인간의 이기적인 속성을 도외시함으로써 생산성을 악화시켜 모두가 못사는 세상을 만들고 말았다. 공동생산과 공동분배를 통해 평등사회 실현을 내세웠으나 공산지배 계급이 부와 권력을 독차지하는 모순을 보이다가 마침내 공산주의 스스로 붕괴되는 운명을 맞았다. 중국은 정치적으로는 사회주의 체제를 고수하고 있지만 경제는 이미 자본주의 체제로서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심화되고 있다. 국가 이기주의. 각국의 지도자들은 오로지 자국의 이익에만 골몰하고 세계인의 공존 공영에는 무관심하다. 일례로 중국은 동해안에 공업지대를 두어 엄청난 환경오염물질을 배출하여 미세먼지를 일으키고 황하 일대의 황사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지 않아 미세먼지와 황사가 편서풍을 타고 우리나라를 뒤덮는데도 이런 방구 말이 없다. 각국 지도자들은 자국 이기주의와 정치적 이유 등으로 자국의 이익과 자국민의 안전만 추구할 뿐 이웃나라와 지구촌 공동의 난제를 해결하는 데는 인색하기 그지없다. 지구와 인간 세계는 내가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네, 오늘은 허경영의 영성시대가 세계를 이끈다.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복 많이 지으시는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